올라간 것 같은데 다? 와, 밑에 있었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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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있어.
이런.
아무튼 아래 일 층이에요.
어, 실수로 깠다. 어이구.
뭐야?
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four.
네, 계단. 저쪽에 갔네.
아, 아래로 내려간 것 같은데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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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구나.
용석 어, 석상 쪽 그쪽 통로인 것 같은데. 보여 있는데. 소리 안 들린다.
아래 같기도 하고. 그러네. 오씨.
일 층 일
<laughs>
Friendly victorious.
어, 저거 보고 있었는데.
Hostiles eliminated.
음. 이미 들어왔네 저쪽에.